안녕하십니까. 한국공인중개사협회 경상북도 지부 포항시 남구 전 지회장 박문택입니다. 제가 이번 제13대 각급 조직장 선거에서 경상북도 지부장에 도전합니다. 발로 뛰는 지부, 앞장서는 지부, 회원을 소중히 여기는 지부, 지부장의 역할이 어떠한 자리인지 확실한 지부의 초석을 다지는 지부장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분회, 지회, 지부가 함께하여 우리의 업권 수호와 위상 제고, 회원 서비스, 대민 서비스에 증진할 때입니다. 코로나 시국에도 회원을 위해 희생하고 봉사한 추진력 있는 권리 지킴이 2번 박문택을 선택하여 주십시오.